네, 풋매골 시청률에 가장 큰 공헌을 하고 있는 해알남, 김동완이고 오늘 또 보이비 씨 나오셨습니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이비입니다.
네, 지금 세 번째 연속 하고 있는데,
아, 영광입니다. 정말 이렇게 시청률까지 자체적으로 최고라면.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가져서 저희가 야외에 나와 있습니다.
네, 게스트를 좀 모셔볼까 해가지고.
어떤 이유에서죠? 아, 팀을 다 부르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럼 한번 저희가 그분들이 누군지 궁금하니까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리듬파워!
<laughs> 이야!
야, 네, 오늘 특별하게 모신 분들 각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맨유 팬이자 풋매골의 팬이죠. 네, 리듬파워 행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보이비 친구로 나온 지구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다 모였는데, 그러면 오늘 특별하게 다들 모셨으니까 뭘 해야 되는 거죠?
예. 저도 들은 게 없어요. 그냥 같이 오라는 얘기만 듣고.
어이구,
갑자기 들어오네요. 훅 들어오네요. 자, 보겠습니다.
어허.
고품격이네요.
예, 저희 제작비가 그래서
예.
아, 예.
칼라 종이를 쓰고 있어요.
아, 근데 되게
A4 용지 안 쓰고, 예.
아유,
심플해요, 오히려.
예, 우리가 감독이 된다면, 예, 지금 각자 또 원하는 선수들이 취향이 다 다르잖아요.
예, 이면지 아니에요. 예. 야, 예, 감독이라. 예.
맞대결을 한번 감독이 돼서 해보는 코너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
떠나볼까요?
문제 없습니다.
네, 깡총!
아, 요거
아, 이거 약간 90년대 클리셰인데.
<laughs> 하나, 둘, 셋. 어우, 야, 야, 예.
아, 날라왔네요.
네, 저희가 드디어 다시 이 장소로 돌아왔습니다.
예.
예.
아, 또 오늘 네 명과 함께 하니까 좀 뿌듯한데.
아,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진짜.
그렇죠, 예.
아,
아무튼 뭐 여러모로 저희가 지난 시간에 만약에 뭐뭐라면 이라는 코너를 해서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예. 대단하다고 들었습니다.
아, 지금 뭐 북미, 남미, 예, 전 유럽을 지금,
예. 예.
와우.
예. 보세요.
와.
여러분은 지금 감독입니다. 원하는 선수를 영입해서 최강의 팀을 만들어라. 저희한테 주시면, 예, 저희가 아, 예.
아, 이게 중요해요, 이게.
또 이걸 입고 있어서 이게 중요하죠.
예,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아, 이거, 예, 예, 요게.
오, 스냅이 지금.
아, 기술 바로 들어가시네요.
와.
자, 갑니다. 보이비가 사랑하는 팀.
아, 아스날,
아, 이렇게 엇갈리나요?
야, 이거 잠깐만, 여기서 그러면 너가 맨유 나오면은
보이비가 사랑하는 팀.
그렇죠.
와, 맨유.
이게 또 유니폼이 달라지는, 예.
야.
아, 리버풀
아,
아,
역시, 예.
근데 요즘에 잘 나가잖아.
그렇죠.
예, 아, 예. 대단한 팀이에요.
예.
최고의 팀이에요.
챔피언스 리그에서 약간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리그에서는 좀 좋은 모습.
예. 예.
그렇죠.
네, 맨시티와 또 무승부를 거뒀죠.
예.
재밌는 팀이야.
오.
푸른색.
아, 매력적이야.
첼시.
첼시.
매력적인 팀이야.
아,
섹시 첼시.
사리 감독.
저는 예, 개인적으로 사리 감독이 굉장히 영입을 잘했다라고 지금 예, 생각하고.
아, 예.
그러니까 그 팀은 그대로 유지된 채로 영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거기서 누굴 빼고 누굴 넣고.
좋네요. 아, 좋습니다.
예.
패를 좀
아, 예.
아, 이거 좀 훌륭한.
이런 인연이 있나. 예, 아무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됐습니다.
야, 요런 와.
예.
제발 좀 좋은 팀으로 만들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최강으로
아유,
예.
요즘 뭐 말이 많잖아요.
예, 속상.
예, 가장 네, 좋습니다.
저희가 일단 회식 한번 시키고 한번. 예. 아, 그러면 저희가 이게 뭐냐면 이적료 쟁탈전.
야,
중요해요.
아, 그러니까 돈 버는 방법이네요 이게.
예. 그렇죠. 저희가 자금이 두둑해야 투자를 해서 좋은 선수를 데려오고,
그렇죠.
그쵸.
예, 또 팀을 강화시킬 수 있으니까. 근데 그걸 어떻게 맞출 거냐, 어떻게 또 분별할 거냐. 월드컵 중계 듣기 평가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소리만 듣고 경기를 맞추는.
듣기 평가는 어떤?
그렇죠.
이거는 좀 무리하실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제가 그 저기 M본부 위주로 하기 때문에 <laughs> 저희가 듣기 평가로 한번 이적 자금에 대한 것을 맞춰보도록 한번, 가장 많이 가져가는 분이 누구고, 어떤 분이 가장 적게 가져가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어렵겠다.
6번 문제 나갑니다.
I'm ready. 행주! 독일, 한국.
땡.
아, 그럴 수도 있었겠다 진짜.
보이비! 죄송합니다.
아, 이러면 이제부터 이러면 이제부터 잠깐 타임 타임 타임.
이거 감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쪽에 동아줄을 내려주네요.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네.
대한민국 3차전까지 갑니다.
보이비.
지구인.
네, 네, 정답.
독일 스웨덴.
아, 네.
왜냐면 처음에 크로스였어요.
그러니까 크로스에서 내가 그래서
크로스의 프리 그거 땅!
아, 그지 마지막에.
우리나라를 살려준 고마운 크로스.
아, 마지막에.
이게 신속하게 올라갑니다.
빨라요.
디브라이너. 자, 5명이에요.
선택 열립니다.
5명이에요. 메니 넘겨주고 루카쿠 슛!
매니 루카쿠
보이비! 벨기에 일본.
와, 정답.
우와.
들려?
품의 골. 예.
나 뭐하니?
자, 패스가 되고 말았어요. 그대로 밀고 갑니다.
아이 좋아요.
아, 이거 어렵다.
카바니, 우루과이 다시 한번 앞서갑니다.
아, 정답. 벨기에 우루과이.
땡.
보이비. 우루과이 포르투갈.
정답.
아, 뭐야.
들려?
아, 나는 지금 머리가 하얘졌어.
아니 나는 소리가 안 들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동안.
지구인.
아, 야, 야,
스페인 포르투갈.
정답.
아, 행주 씨
한번
네.
분발하셔야 돼요.
아이 빠집니다.
올라갑니다. 에르난데스 크로스. 하지만 뒤로 흘렀습니다. 슛!
오, 행주 먼저.
바로 멕시코인데 이거.
아, 아.
대한민국 멕시코.
땡.
어!
지구인! 멕시코 독일.
땡.
동안. 멕시코 스웨덴.
아, 잠깐만, 나 왜 기억이 안 나?
땡.
어, 아니에요?
뭐야, 왜?
아니야, 땡이야.
예?
아니야?
아니에요?
지구인! 멕시코 브라질.
땡. 뭐지? 처음 다시 들어요.
들어봐야 돼, 들어봐야 돼.
하지만 뒤로 흘렀습니다. 슛!
슈퍼골입니다.
벤자맹 파바르, 이번엔 프랑스의 오른쪽 수비가 동점골 기록합니다.
아, 뭐야, 행주!
지구인!
아, 이거 최고 골인데 이거.
행전.
우루과이 프랑스.
땡.
뭐야, 뭐야.
지금 이거 그 골을 알겠어요.
지구인. 프랑스 벨기에.
땡.
동안. 아르헨티나 프랑스.
정답.
나 헷갈렸어.
근데 이거 양쪽 윙백이 이렇게 막 친 거 아니야?
월드컵 최고의 골.
이거 하프 발리.
최고.
예.
아, 나 하나도 기억이 안 나. 망했네.
뭐지?
월드컵 안 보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엄청 봤는데 왜 지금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약간 K본부 위주로 보신 거 같은데.
자, 뒷공간 바로 봤어요.
아내가 한 번에 봤어요.
찼습니다.
빠졌어요.
찼습니다.
메시!
들어왔어요.
메시의 첫 골이 터집니다.
리오넬 메시.
메시 아르헨티나를 구해내기 시작합니다.
잠깐.
아르헨티나 나이지리아.
정답.
이건 대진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 분발하셔야 돼요.
아, 제가 왜 그랬냐면요.
분발하셔야 돼요.
현실에서 지금 아스날 감독이 돈을 많이 안 쓰면서 영입을 잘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일부러 돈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아스날이 좋은 상황이고, 전술을 현실과 지금 제가 지금 현실에 투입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너의 전술을 온전히 보여주기 위해서.
저는 너무 이 게임 한다고 해서 너무 게임이라고 해서 너무 제가 막 드라마틱하게 바뀐 그런 상황을 연출하고 싶진 않아서.
이런 얘기를 한 게 더 지금 비굴해지는 거예요. 예. 제이미 바디와 데이비언 델프가 들어가면 자, 왼발 슛 들어가네요.
예?
잉글랜드의 골이 또 한 번 나왔습니다. 후반전에 또 한 선수로 하면서 2대0.
아니.
아, 잠깐 이거 뭐예요?
선수가 뛰어가는 다리를 맞고 굴절이 됐습니다.
동안.
잉글랜드 튀니지? 땡! 내가 뭘 중계했지? <laughs> 동안 잉글랜드 코스타리카?
땡. 뭐지?
잉글랜드 우루과이?
땡.
우리나라랑 할 예정이라며.
네.
우리나라 우루과이 코스타리카잖아. 아, 예. 정답. 잉글랜드 파나마.
네, 정답.
아, 이번에 A매치.
야, 내가 이런 중계를 했었구나. 야.
타오시기 바랍니다.
아, 저쪽에 가세요.
아유.
이라서.
이거 돈 이거 그냥 2,500원 쓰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야, 예.
두둑한데요, 그래도?
그리고 제가 2등이거든요.
스웩.
예, 2등. 가상의 머니로, 예, 지금 5천 저는 받았습니다.
예.
5천. 예. 씨는 지금 50달러 한참 세야 돼요.
1등은 얼마예요?
여기 1등 보이비님 얼마예요?
제가 만인 거죠, 그러면? 네, 제가 만인 거.
차이가 많이 나네.
와, 2,500, 9,500, 만
예. 예, 저는 5천.
야,
5,000이세요.
예, 5천.
5천.
예.
그러면 그냥 2등 밑은 다 똑같다는 3, 4등은 뭐 별 볼 일 없다.
제가 너무 열심히 했어요.
아, 야, 별 볼 일 없다.
<laughs> 예.
아, 이거.
아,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중계했는데 제가 중계한 국가를 못 맞췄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아무튼 저희가 돈을 받았으니까 그러면 직접, 예, 각자 저는 맨유잖아요.
네.
예, 각자의 맡은 팀들, 예, 아스날이고, 예,
전 아스날입니다.
저는 리버풀을 가져가겠습니다.
리버풀이었고, 예, 첼시였으니까 저희가 이 팀들을 통해서 이제 팀 보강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가 만이니까 나폴리 한번 가주시겠습니까? 그 월클 하나 영입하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로.
오, 정리부터 가겠습니다. 랜들로프 팝니다. 펠라이니 팝니다.
아, 저였어도 팝니다, 예.